네, 안녕하십니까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캔버스엔 종목 알아볼 건데요. 지금 캔버스엔 주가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자, 우리 주주님들도 지금 느끼시는 게 있으실 거예요. 지금 큰 하락으로 인해서, 자, 지금 반대 매매까지 다 청산당하면서 주가가 지금 엄청 큰 하락으로 나오다 보니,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많은 걱정과 이런 공포 또는 이런 고민이 지금 많이 있으시겠죠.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매도를 하게 되는 순간 이거 너무 큰 손실 리스크를 안고 가셔야 되거든요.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이 정말 중요한 대응을 해야 될 시기입니다. 자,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투자에 대한 방향성을 정확히 잡고 움직이셔야 돼요, 주주님들. 아시겠죠? 제가 오늘 우리 주주님들한테 다시 한번 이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영상 시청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어, 어차피 지금 주가는 이미 지금 큰 하락으로 갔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이 구간에서 매도에 대한 버튼을 누르지 못한다고 하면 사실 어, 더 끌고 갈 수밖에 없는 지금 이 상황이거든요. 그럼 이 상황을 우리가 앞으로에 대한 정확한 투자에 대한 방향성을 지금 정확히 잡고 가야 되는 건데, 자, 지금 여기서 다시 주가가 바로 급등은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자, 그러면은 앞으로의 캔버스엔이 가지고 있는 이 에스티오에 대한 이런 재료 부분이 어느 정도는 계속 나와줘야 되는 시점인데, 지금 에스티오에 관련된 탄소 배출 이런 일정들이 정확하게 지금 나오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그러면 지금 우리 주주님들이 해야 될 건 뭡니까? 지금 여기서 반등이라도 나왔을 때 우리가 정확하게 일단은 타점을 잡아서 일단은 탈출하는 목적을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이거 수익을 바라시면은 어, 이거는 절대 안 돼요. 지금 우리가 탈출을 먼저 해야 되는 게 저희의 큰 목적이라고 봅니다. 자, 하지만 지금 우리 주가가 이렇게 하방으로 계속 내려 꽂았는데도 지금 이거 탈출 못했다는 거, 이거 무슨 이유일까요? 우리가 이런 실시간 대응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계속 하방으로 내려가는데도 불구하고 타점을 못 잡-, 못 잡아서 매도를 못한 겁니다. 자, 그만큼 요번에 우리 주주님들 이 투자에 대한 방향성을 우리가 당장의 급등이 아니더라도요, 자, 우리 주주는 분명히 자, 주가가 떨어졌으니까 자, 물타기라도 했겠죠. 자, 물타기라도 하면서 평단가를 낮춰야겠죠. 지금 상황에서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급등이 나왔을 때, 자, 분명 급등은 한번 크게 다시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방향성이. 우리는 이때 정확한 급등 나왔을 때 우리가 가져가야 될 거는 지금 중요한 건 매도에 대한 타점입니다. 자, 지금 어쨌든 간에 어, 에스티오이 토큰 자체가 지금 캔버스엔이 파나메라랑 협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에스티오에 대한 재료라든지 일정 이런 게 어느 정도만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캔버스엔 다시 한번 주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 어쨌든 간에 정책, 나라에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 지금 스테이블 코인과 더불어 에스티오의 토큰 아직까지는 법규화가 정확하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조금 정리가 된다라고 하면요, 분명한 추가 상승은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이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조금 안 좋은 내용일 수는 있어요. 안 좋은 내용일 수도 있는데, 근데 요거는 한번 같이 좀 보고 넘어갈게요. 자, 캔버스엔 전환 사채에 대해서 분기에 대한 발행서인데, 자, 어쨌든 간에 어, 전환가액은 나중에 삼천이백십구 원까지에 대한 금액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그 주가까지는 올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과의 싸움이긴 한데요, 우리 주주님들. 분명한 주가의 반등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왜냐? 지금 캔버스엔도 전환사채를 발행했기 때문에 이거를 전부 현금으로 갚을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뭔가의 재료를 만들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때 그 이후에 나오는 이 급등을 잡아서 우린 이때 무조건 탈출을 해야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했죠, 제가? 탈출이에요. 지금 수익을 기대하고 있으면은 사실 안 됩니다, 주주분들. 이때 무조건 반등의 힘이 조금 나왔을 때 어떻게든 우리는 그때 수익을 분할이라도 조금씩 조금씩 먹으면서 탈출을 해야 돼요, 주주분들. 근데 우리 제가 계속 그 강조드리는 말씀이, 자, 이런 매수와 매도 이런 정확한 타점을 잡을 수가 없다라고 하면요, 자, 우리는 정말 그 뒤로는 정말 힘듭니다. 자, 결국에는 투자는 우리 주주님들이 하신 거고 결국에는 기준이 있어야 살아남아요. 근데 그 기준까지 없애버리면은 절대 우리 주주님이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우리가 있는 이 구간이 정말 힘든 구간인 걸 알지만은 이제라도 정확한 대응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외에 주주님들 제가 개인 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구이팔삼 팔칠공육. 자, 이쪽으로 간단하게 그냥 캔버라고 보내주세요. 문자를.
제가 우리 주주님들 최대한 투자에 대한 방향성, 자, 지금이라도 제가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자, 혼자서 실시간 대응 안 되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이거 하지 못하면은 자, 두 번의 기회 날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번에만큼 꼭 우리가 여기서 탈출을 꼭 한번 해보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캔버라고 문자 두 개 남겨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과 이런 타점까지 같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지금 물론 힘든 걸 알지만 우리 주주님들 이번에만큼은 꼭 탈출에 대한 목적을 가지고 대응을 한번 해보자고요. 주주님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캔버스 N이 지금 살아남기 위해서는 자, 앞으로에 대한 우리가 수급적인 부분과 앞으로에 대한 계속 일정 이런 부분을 계속 체크를 해야 되는데, 사실상 지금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수급적인 부분도 사실 조금 우리가 눈여겨봐야 돼요, 주주님들. 지금 계속 개인들은 어쨌든 간에 매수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외국인도 매수를 하겠지만은 자, 앞으로의 수급까지 체크를 하면서 우리는 지금 이 상황을 버텨나가야 됩니다, 주주분들. 지금 이런 다 체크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엄청 중요한 수익과 연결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우리 주주분들 지금 결코 자리는 힘들겠지만은 저희 분명히 좋은 성과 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요. 자, 어쨌든 우리 환경부 장관, 자, 김성환 장관께서 자, 이런 탄소 배출권 시장을 좀 더 강화하겠다는 소식은 계속 들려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강화만 어느 정도의 법안이 통과되고 이런 게 다 나오게 되면요. 자, 이 분명한 우리 상승에 다시 기회를 잡을 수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지금 결코 힘들겠지만 다시 한번 힘내서 같이 한번 꼭 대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번호, 자, 공일공 구이팔삼 팔칠공육으로 자, 캔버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십시오. 제가 어떻게든 자, 지금 힘든 자리인 만큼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도움 될 수 있도록 계속 실시간으로 브리핑 도와드릴 테니까요. 제발 실시간으로 제발 이번에 대응하셔가지고 꼭 좋은 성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주주님들 혹시라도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꼭 우리 주주님들 이 하락 구간에서 한번 이겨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어, 지켜봐 주신 우리 주주님들한테 제가 준비한 바로 이 선물은요. 자, 원전 황제주고요. 자, 지금 원전 시장이 핫하다 보니까 자, 다시 한번 이 종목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바로 말씀드리면은 우라늄 관련된 종목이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 우라늄이라고 하면은 자, 조금 생소할 수 있겠지만은 제가 한번 예를 들자면은 자, 저희 이차 전지 때 이 양극재 안에 들어갔던 이 리튬 관련된 주가들 기억하십니까? 자, 이 리튬 관련 주가들 주가 어떻게 됐죠? 자, 삼십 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원전 시장이 핫한 만큼 이 원전에 관련된 종목들, 자, 어떻게 될까요? 저는 최소 다섯 배 이상 상승 나올 거라고 확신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지금 우라늄 관련된 종목들 꼭 한번 눈여겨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종목과 이 비슷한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 이 종목 기억하십니까? 인벤티지 랩 종목. 자, 이 종목도 자, 보시게 되면은 세력들이 이미 일 년, 이 년 전부터 이런 상승형 매집과 하락형 매집을 가지면서 자, 주가를 크게 끌어올린 종목 중 하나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 평단가 만 원이었던 거를 자, 삼만 원까지 끌어올리면서 일 차, 이 차 나눠서 매집을 가했습니다. 자, 주가 세 배 정도까지 끌어올리고 나서 자, 개인들 물량 어떻게 했습니까? 자, 하락형 매집으로 가면서 여기 위에서 다 개인들 물량 다 전부 소화했죠. 자, 그런 다음에 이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 자기들이 원하는 세력의 평단가 오니까 바로 주가 한번 쭉 끌어올렸습니다. 자, 이 종목 만 원이었던 종목이 자, 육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일곱 배 정도 상승했습니다. 자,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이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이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상승형과 이 하락형 매집을 가하면서 전부 개인들 물량을 소화시킨 후에 지금 세력들이 원하는 이 평단가 왔을 때 거래량 폭발시키면서 주가 끌어올렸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약 일곱 배 정도 상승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종목도 이런 패턴과 지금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원전, 이 두산이라든지 이런데 지금 신규로 매수하시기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자, 이 종목 꼭 한번 눈여겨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지금이 정말 저점인 기회인 만큼 자, 남들보다 먼저 선점하셔서 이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바로 이 종목 제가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추천드리려고 한 종목과 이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차트와 비슷하게 일 차, 이 차 상승형 매집을 가한 뒤에 지금 물량을 빼면서 하락형 매집을 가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거래량 싹 다 빼면서 지금 개인들 물량 다 소화 이미 했고요. 지금 바닥에서 전부 다 재매집을 한 뒤에 지금 장기 이평선 돌리고 다시 한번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냥 소소하게 상승 이백 퍼센트 일단은 상승 예상하고 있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기회인 만큼 지금 이 종목 꼭 저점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우리 요번에 꼭 수익 크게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종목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제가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구이팔삼 팔칠공육 번으로 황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지금 신규 저점인 매수 자리와 주가 상승했을 때 이 매도 할 수 있는 타점까지 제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문자 주신다고 해도 제가 그냥 매수 타점만 드리는 게 아니라, 자, 고점까지 왔을 때 제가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기회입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황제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실시간 브리핑까지 같이 도와드리면서 타점 공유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제가 다시 한번 공유 드릴 테니까요. 자, 지금 바로 영상 정지하시고 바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지금 계속 개인들의 물량을 받으면은 주가가 흔들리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선착순으로 제가 받겠습니다. 선착, 선착순으로 받는 만큼 일시정지해서 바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타점부터 시작해서 이 실시간 브리핑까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리면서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은 마지막엔 저에게 힘이 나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